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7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요한은 그 이유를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나님을 알게 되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언뜻 이해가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나 다 하나님을 잘 알고 있지만 그들이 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요한은 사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는 걸까요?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욥의 고백을 떠올려야 합니다. 욥이 고난을 받기 전과 후가 달라진 게 있다면 이전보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욥기 42장 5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욥이 고난 전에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대해 귀로 듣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고난 후에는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뵈었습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된 거죠. 이처럼 하나님을 아는 것도 개인마다 다 다릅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하는 사람이 아는 하나님과 30년 신앙생활을 한 사람이 아는 하나님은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서로 사랑하는 자가 아는 하나님과 사랑하지 않는 자가 아는 하나님은 다릅니다. 서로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더 친밀하게 압니다. 하지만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표면적으로만 알 뿐입니다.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알고 욥이 고난 전에 알았던 정도로만 하나님을 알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고 풍성하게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럴 때 이전에 미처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에 대해 눈을 뜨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앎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본성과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이신 하나님을 좀 더 잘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남자들이 군대 가기 전에는 군대 다녀온 남자들의 마음과 심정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 군대에 가게 되면 다 알게 됩니다. 같이 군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때는 대화도 서로 잘 통하고 관계도 더 친밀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랑할 때 사랑이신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됩니다. 같은 속성을 지녔기 때문이죠. 더불어 하나님과 소통도 잘 됩니다. 서로 사랑하고 있어서 통하는 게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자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잘 안다고 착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알면서도 하나님을 다 알고 있다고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지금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습니까? 아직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아직 하나님을 깊이 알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죠. 사랑하지 않을 때 사랑이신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사랑하기를 애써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지금까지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될 것입니다. 고난 후에 욥처럼 귀로 듣기만 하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보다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대목에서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다 사랑해야 합니까? 원수 같은 사람을 우리가 왜 사랑해야 합니까? 그 이유가 이어지는 구절에서 나옵니다. 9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 적도 없는데 하나님 우리를 그냥 사랑하셨습니다.
어느 정도로 사랑하셨냐 하면 우리를 살리기 위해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사랑인지 모릅니다. 누군가를 살리려고 내 아들을 희생할 수 있습니까? 내 딸을 희생할 수 있습니까? 세상에 그런 부모는 없습니다. 우리는 절대 내 자녀를 포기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살리려 목숨과 같은 아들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 덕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우리는 지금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우리도 사랑해야 합니다. 적어도 은혜는 갚아야 하지 않습니까? 친구가 밥 한 끼 사줘도 다음에는 내가 사겠다고 말하는 것이 우리들인데, 우리 대신 죽기까지 하신 예수님이라면 우리도 대신 죽을 수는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사랑을 받은 자의 바른 태도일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생명의 은인의 당부라면 내가 지켜야 하지 않을까요? 만약에 내가 심장 이식을 받아야 한다고 칩시다. 심장 이식을 받지 않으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 누군가 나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심장을 기증하면서 자신의 어린 딸을 부탁한다면 그 어린 딸을 돌봐야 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가 아닐까요? 생명의 은인의 부탁인데 그보다 더한 것도 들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단지 서로 사랑하라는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이미 내가 먼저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기 힘이 듭니까? 아직도 밉고 용서가 안 됩니까? 나 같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받은 사랑을 생각하고 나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할 때 또한 얻는 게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게 바로 12절 말씀입니다. 12절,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사신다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동고동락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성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싶어합니다. 그 비결이 12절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 버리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순간인 거죠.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을 지금보다 더 깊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는 서로 사랑하는 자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서로 사랑할 때 지금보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게 된다고 했는데 나는 사랑함으로 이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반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용서하고 사랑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저희도 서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